아침을 바꾸는 작은 습관들, 성공으로 이끄는 격언과 행동 지침. 안녕하세요. 잠들어 있던 여러분의 성공 DNA를 깨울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합니다. 단순히 하루의 시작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무한한 가능성의 순간이죠. 오늘 우리는 평범한 아침을 비범한 성공으로 이끄는 마법 같은 습관과 지혜로운 격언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여러분의 아침을 혁신하고 인생을 성공으로 이끌 작은 습관들을 함께 탐험해 볼까요? 여러분의 아침은 어떤가요? 혹시 알람 소리에 허둥지둥 일어나 바쁘게 하루를 시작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아침을 그저 바쁘게 통과해야 하는 시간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바로 그들의 아침 루틴에 있습니다. 그들은 아침을 단순한 시작이 아닌 하루의 방향을 설정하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으로 여깁니다. 2025년 최신 연구에 따르면 성공적인 아침 습관은 우리 뇌의 활성화와 직결되어 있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생산성과 삶의 만족도를 크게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일정한 기상 시간은 성공적인 아침의 첫걸음이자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단순히 일찍 일어나는 것을 넘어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전 6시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에 가장 적합한 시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때 멜라토닌 분비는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코르티솔 호르몬이 활성화되면서 우리의 뇌가 자연스럽게 깨어날 준비를 합니다. 강제적인 기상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깨어나는 자연스러운 리듬을 찾아보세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아침을 지배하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게 할 첫 번째 비결입니다. 눈을 뜨셨다면 이제 잠들어 있던 몸을 깨울 시간입니다. 10분 스트레칭은 뇌의 산소 공급을 늘리고 전신 순환을 도와 집중력을 향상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굳어있던 근육이 이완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몸과 마음이 개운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신체 활동 직후에는 기억력과 사고력이 현저히 향상된다고 합니다. 이 작은 움직임이 가져올 놀라운 변화를 경험해보세요. 매일 아침 스트레칭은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명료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수면 중 우리 몸은 호흡과 땀을 통해 많은 수분을 손실합니다. 밤새 탈수 상태에 놓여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손실된 수분을 보충하고 신진대사 및 두뇌 활동을 활성화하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깨끗한 물 한 잔으로 몸속부터 깨어나세요. 마치 건조한 대지에 단비가 내리듯 여러분의 몸과 정신에 활력을 불어넣고 소화 기능과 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아침 루틴에는 항상 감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5분 감사일기는 삶의 만족도와 집중력을 높여 뇌회로 재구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사소한 일상 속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아보세요. 따뜻한 햇살, 맛있는 커피 한 잔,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시야를 넓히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샘솟게 합니다. 나는 오늘 무엇에 감사할 것인가? 이 질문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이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을 갈망하며 성장합니다. 10분 독서는 뇌의 인지 활동을 자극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집중을 요구하는 콘텐츠는 뇌 활성화에 더욱 좋습니다. 종이책이든 전자책이든 상관없습니다. 자기 개발 서적이든 고전 소설이든 혹은 관심 있는 분야의 전문 서적이든 좋습니다. 아침 독서 시간을 통해 지식을 확장하고 새로운 영감을 얻으며 하루를 위한 단단한 기반을 다지세요. 이 습관은 장기적으로 여러분의 지적 성장을 이끌어줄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글을 쓰는 행위를 넘어선 강력한 행동 유도 장치입니다. 하루의 목표를 명확히 글로 쓰는 것은 행동 가능성을 높이는 심리적 장치로 작용합니다. 오늘 무엇을 이루고 싶은가요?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갈 건가요? 큰 목표부터 작은 할 일 목록까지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명확한 목표는 여러분의 하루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흔들림 없는 의지를 부여하며 성취감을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아침 햇볕은 우리 몸과 마음에 놀라운 영향을 미칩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이점들이 많습니다. 기상 직후 햇볕을 쬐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가 촉진되어 기분이 개선되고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또한 코르티솔 분비를 촉진하여 면역체계, 신진대사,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창문을 활짝 열고 또는 잠시 밖으로 나가 아침 햇살을 온몸으로 맞이하세요. 단 5분에서 10분이라도 좋습니다. 이 자연의 선물이 여러분의 하루의 활력과 긍정 에너지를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단순히 아침 습관을 넘어 특정한 사고방식을 공유합니다. 그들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혁신과 도전 정신입니다. 일론 머스크처럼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목표를 설정하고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큰 꿈을 꾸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는 강력한 확언은 여러분의 잠재력을 폭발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도전을 즐기세요. 워렌 버핏은 가치 투자와 인내의 상징입니다. 그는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사업의 본질을 이해하고 장기적인 성장을 추구합니다. 성공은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때로는 느려 보일지라도 꾸준하고 인내심 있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인내가 결국 여러분을 원하는 곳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오늘 당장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꾸준함이 결국 승리합니다. 팀 쿡의 성공 비결은 운영 효율성과 협업입니다. 그는 세부 사항에 집중하고 효율적인 팀워크를 통해 혁신을 지속합니다. 혼자서는 멀리 갈 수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고 각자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시너지를 창출하고 함께 성장하는 기쁨을 느껴보세요. 김승호 회장은 자기 관리와 사업가 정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자기 통제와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며 돈을 도구로 인식하고 삶의 목표를 분명히 합니다. 재정 관리 및 자기 통제력을 통해 자립심을 강화하는 것은 성공적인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고 명확한 목표를 세우세요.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자기 관리 능력을 키워나가십시오. 2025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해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습관들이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일어나자마자 햇볕을 쬐는 것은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하여 계절성 우울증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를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햇살을 통해 자연이 주는 에너지를 만끽하세요. 건강한 삶의 기본은 바로 식단입니다. 아침에 잠시 시간을 내어 현실적인 식단을 구상해 보세요. 오늘 무엇을 먹을지 미리 계획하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간식이나 과식을 줄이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에 좋은 영양소를 섭취하는 데 집중하세요. 식이섬유 섭취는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과일, 채소, 통곡물 등을 식단에 적극적으로 포함시켜 보세요. 소화 건강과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또한 가장 좋아하는 건강식을 대량 조리하여 소분해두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매번 건강한 식사를 준비하기란 쉽지 않죠. 미리 준비된 건강식은 시간 절약은 물론 건강한 식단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듯이 미리 준비된 식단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지켜줄 것입니다. 미라클 모닝은 단순히 일찍 일어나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과학적인 효과가 입증된 방법입니다. 스트레스 저하, 자율성 강화, 그리고 궁극적으로 목표 달성 향상에 기여하죠. 미라클 모닝의 6가지 요소, 즉 SAVERS를 기억하세요. 첫째, 명상이나 심호흡을 통해 평온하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Silence.
마음을 가라앉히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은 하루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둘째, 긍정적인 확언을 통해 목표의식을 고취하고 스스로에게 용기를 불어넣습니다.
Affirmations.
나는 해낼 수 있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와 같은 긍정적인 문장을 반복해보세요. 셋째,
Visualization.
여러분의 목표와 계획을 생생하게 시각화하며 성공을 미리 경험합니다. 원하는 미래의 모습을 상상하며 동기부여를 얻으세요. 넷째, 가벼운 운동으로 신체를 활성화하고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Exercise.
요가, 맨몸 운동, 가벼운 조깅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선택하세요. 다섯째, 지적 능력을 향상시키고 새로운 지식을 습득합니다.
Reading.
매일 꾸준히 읽는 습관은 여러분의 생각의 폭을 넓혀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일기 쓰기 등을 통해 생각을 정리하고 하루를 계획합니다.
Scribing.
이 6가지 요소는 여러분의 아침을 생산적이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미라클 모닝을 포함한 모든 아침 루틴은 의지가 아니라 설계라는 점을 명심하세요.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완벽하려 하기보다는 꾸준히 시도하는 것에 의미를 두세요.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명확한 목표에 대한 집중, 꾸준한 실행, 그리고 철저한 자기관리입니다. 여러분도 이 원칙들을 삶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기억하세요. 아침을 바꾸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거대한 힘이 됩니다. 시작이 반이다라는 격언처럼 오늘 당장 작은 습관 하나를 시작해보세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처럼 꾸준함이 결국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꿈을 크게 가져라, 그러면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말처럼 여러분의 아침 루틴을 통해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아침 습관에 달려 있습니다. 이러한 아침 습관들은 단순히 성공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더욱 충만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기반이 됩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 그리고 명확한 목표를 가진 사람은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여러분의 아침은 단순한 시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잠재력을 깨우고 여러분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이 작은 습관들을 여러분의 삶에 통합해 보세요. 매일 아침 여러분은 더욱 강해지고 더욱 현명해지며 여러분의 성공을 향한 여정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아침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더 알찬 여행 정보와 함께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